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 티모 정글 갈게. <laughs> 아니 나 골드는 좀 올려두게. 아니 나 스튜디오 갔는데 준영이가 있는 거야. 너무 웃긴 게 골드까지 찍었다 씨발 지금 브론즈까지 내려갔대. <laughs> 쭈 쭈 볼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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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짝. 아니 뭐 사다닥 콕 촉촉 살려다 촉촉 촉 촉 촉. 개새끼가 이놈 사삭. 어 어머 씨, 왜 비에고가 여기서 나오지? 하이 하이 가다 찻 찻 찻. 어라? 어 하지 말아요. 탓 죽었나? 잭스야! 내려와주는 흉내라도 내야 될 거 아니니? 어라! 아니 잭 선생님은 이렇게 걸음이 느리셔. 어? 아니 손가락이 세 개시지 그 발가락이 세 개는 아니신데 왜 이렇게 안 내려오시는 거야? 비비고 어떻게 막을래? 잘했다. 그렇지. 어, 씨, 살려줘요. 어, 살려주세요. 여기 있다요. 존나 세! 자, 한 대만 더 때. 왜 뺀 거야? 이러면은, 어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괜찮아. 어차피 우리 아직 한타는 안 했으니까. 야야야. 요네야. 죽여.
안녕히 계세요.
요네 이 개놈의 새끼야!
아니 왜 까불어! 아니 비에고야! 아니 좀 컸다고 씨. 될 것 같았어? 너는 어쩔 수 없는 실닥이구나. 비비고 레벨도 높고 이래서 몰래 바론 칠 수도 있겠다. 한번 볼까요? 왜 잡수게? 빠졌을 때 핑와 받기. 족같죠? 오라라. 어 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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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기! 제발! 살려다오! 씨발! 아니야, 한타 때 잘할 거니까. Holy holy fucking holy fucking! Nice. 지금이니! 아, 씨발, 저 새끼 우리 집 또 턴다. 아이 참. 우리 이거 미, 밀어야 돼. 우리도 미드 밀어야 돼. 미드 밀어야 돼. 못 밀어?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여포짓이야? 바론 스틸은 강투부! 너는 top 가야 돼, 트런들아. 너 정글에 재질이 없어. 너 정글에 재질이 없어. 뺏겼다! 미안해! <laughs> 몰라. 야야 빼야 될 것 같은데? 오지마, 빨. 하나 뽀잉? 제제!
후후! 제가 어그로 두 명 끌었죠?
이걸 이기네.
아, 만원. 후, 후, 지, 감사합니다. 지금이니!
이번 판 킬당 만원 go.
뭐하지? 잠깐만. 킬 먹을 수 있는 거. Go. Let's go. 내 거. 내 거. 내 거! 선생님. 일로 와. 일로 와. 빨리. 이만 원. 응. 빨! 아니, 만 원 얻어야 되니까. 좀 간절했어. 내 거야! 너 내 거 해. 내 거야!
음, 맛있다.
이발 안 돼! 뭐해! 너 제발. 제발.
이제 내 거야! 내 거야! 내 거야! 아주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찌주, 찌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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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어, 나도, 응, 나도, 응, 응. 내 거, 씨발, 내 거라고 했지. 내 거. 어? <laughs> 아, 아, 내 만원. 나도 킬 좀 먹겠다는데 왜 자꾸 백빙 치니? 그러고 나 없을 때 싸울 거잖아. 그건 싫은데. 이씨, 어, 어, 뭐야. 아, 씨, 내 거라니까. 내 거라고 했지? 너 빨 일로 와. 때려주세요! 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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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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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이라는 건가? 아, 따, 따, 따. 나도 줘! 아, 빨. 여기가! 정말 달콤해. 선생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한 휴대폰님 감사합니다. 그 휴대폰 좋네요.